안녕하세요. Dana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김치를 담으려고 지금 준비하는 중입니다. 고춧가루가 8kg가 넘습니다. 근데 이 고춧가루를 먼저 하는 것보다도 이 무 갈아놓은 거 하고 생강하고 먼저 부어보겠습니다. 와, 밑에는 그게 있어요. 히까마도 있었고요. 또 비트가 많죠? 생강 다듬이라고 엄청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다 여기까지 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이제 놔두고 큰 주걱으로 큰 주걱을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먼저 저어준 다음에 예전에 비트를 생으로 넣었을 때 옥살산을 그대로 먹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삶아서 넣어서 쪄가지고 껍질은 다 벗기고 씻어가지고 넣어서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하도 무서워서, 옥살산이 무서워서 겁이 납니다. 이제 간장 그릇에 썼는데요. 이거에 고춧가루를 올해 사실은 고춧가루를 좀 못했는데 작년 고춧가루하고 제가 이건 이파리가 들어갔네요. 그 월계수 이파리 일어났더니 작년 거하고 섞어집니다. 지금.
날씨가 조금 어두운데 불 켜야 되겠죠? 웬만하면 불 안 켜려고 했는데 조금 더 낫나요? 그 다음에 이 정도 됐으면 월계수 이파리가 병에서 나와서 이것은 호박물입니다. 호박물 코시니아 물. 올해는 제일 적습니다. 일정 담았던 대로 담아서 여기는 히까마, 제가 히까마를 많이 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넣어보네요. 무 대신 히까마. 이게 삶았어요. 삶아서 갈았어요. 생으로는 잘 안 갈아지더라고요. 기계 이제 녹즙기로는 잘 갈아지는데 제가 녹즙기 안 사용하고 믹서기로 갈으니까 잘 안 갈아져서 삶아서 갈으니까 잘 갈아지더라고요. 아직도 배추가 많이 들어와야 돼서 고춧가루 양은 좀 많으면 제가 작년 것을 월계수 이파리 넣었더니 월계수 이파리가 자꾸 보이네요. <laughs> 이거는 이제 찹쌀풀을 예전에 호박 끓일 때 한번 넣어가지고 혼났어요. 불을 따로 이렇게 안 끓이고 불 아낀다고 따로 안 끓이고 한꺼번에 끓이다가 눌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꼭 따로 이렇게 합니다. 와, 너무 되게 돼가지고 힘드네요. 어제 해놓은 거라 따뜻해서 해야 되는데 잘 될 텐데. 결명자 차 물이 들어가서 알맹이가 조금 보입니다. 결명자가 남아서, 결명자 물이 남아서 넣었더니 좀 크죠? 우와, 아주 떡이 돼버렸습니다. 저는.
우와, 결명자? 아, 그 다시마물 넣어가지고 다시마가 들어갔네요. 김치에는 오만 가지가 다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잘 안 돼서 제가 이게 쌀용부터거든요. 이거 쌀용부터도 놔두면 금방 삭을 거예요. 그래서 물을 보면 좀 더 달 것 같습니다. 이 청각이 좀, 아, 여기 부분 청각이 들어갔네요. 다시마가 아니고 청각이었습니다. 이렇게 청각을 제가 썰었는데 주걱을 놓다 보니까 이것만 이건 나중에 천천히 시간 내서 긁기로 하고 이렇게 히카마 아까 삶았는데 거기만 간장이 한 짬뽕 그릇 하나 들어갔어요. 그리고 간이 전혀 안 됐거든요. 간을 지금 넣어보겠습니다. 이것은 간장이에요. 우와, 잘 비치고 있나요? 간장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큰 대로 절반 조금 남기겠습니다. 간장이 다 맛이 다르잖아요. 진하고 싱겁고 뭐 국간장이 다 약간씩 다를 거 아닙니까, 그죠? 집집마다. 이것은 간을 보면서 해야지 그냥 안 되겠죠? 청각도 최대한 썰라고 썰었는데 그냥 대충 대충 썰었습니다. 너무 잘게 썰면 또 조금 힘들어서 그냥 대충 썰었는데요. 너무 작게 썰면 벌레같이 보인다 그래서 다들 믹서기에 갈기도 하는데 이거는 그냥 작게, 최대한 작게 썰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넣겠습니다. 이게 단감이에요. 아, 단감 아니고 참 홍시 대봉이고 이건 작은 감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단감이라뇨. <laughs> 단감 넣어도 되겠지만 대봉감하고 작은 홍시하고, 작은 홍시가 더 빨갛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밥이 많이 섞어진 것 같습니다. 이건 다 삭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도마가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도마를 하지 않고 바로 이게 어제 저녁에 제가 씻어가지고 물 빠져놨어요. 소금물에 했거든요. 우와, 풀. <laughs> 잘 씻는다고 몇 번, 네 번, 다섯 번인가 씻었는데도 풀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하우스에서 커가지고 그렇게 더럽진 않았는데 풀이 들어왔네요. 이건 나중에 또 풀 들어왔어요. <laughs> 풀이 너무 깨끗해서 괜찮습니다. 이것도 아니다. 안 먹어야 될 건 끝내 보입니다.
퍼플. 이건 아무리 많이 넣어도 숨이 금방 죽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갓 하나가 이렇게 많이 크다는 게 믿겨지지 않죠? 돌산갓보다 배추김치는 이렇게 생긴 갓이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갓은 좀 생김새가 험하잖아요. 어마어마합니다. 어제 저녁에는 이렇게 죽었었는데 살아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잘라보고 이렇게 잘라서 해야 되는데 하나가 이렇게 많이 컸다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안 잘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크기가. 갓 자체가 양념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넣어도 상관없을 듯 합니다. 이제 저울리만 있는데 계속 <laughs> 7시 7분이나 지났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참깨, 통깨를 안 넣는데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준비를 안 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간장이 부족하겠죠? 이거 국간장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진간장을 한 컵 정도만 넣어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간장을 너무 맛있게 좋기 때문에 진간장을 안 넣겠습니다. 해마다 고구마를 갈아서 넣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 그 고구마가 안 좋은 거 말고는 안 넣으려고 합니다. 대신 생강이 예전보다는 좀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것은 나중에 싹 이게 좀 덜 익어가지고 예전 같으면 김을 많이 넣는데 이제 김을 안 넣습니다. 와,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간만 올리기 남았네요. 떠가지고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현재 맛을 바로 보겠습니다. 조금만. 이게 지금 빨간 이렇게 주황색 나는 게 항암 배추더라고요. 항암 배추가 엄청 탄탄하고 더 맛있게 보입니다. 아닌 것은 좀 따듬다가 말하는 것 같은데요. 아닌 것도 있습니다. 다 따듬어야 했는데 하나가 안 따듬네요. 색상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이게 그냥 일반 배추고 이것은 항암 배추. 와, 지금 바로 먹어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안 먹는 게 좋죠?
그래도 간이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작은 거 한번 먹어보고. 이렇게 살아버렸잖아요. 처음에 완전 죽었었는데 다시 이렇게 살았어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간이 지금 딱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보여드리고 끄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30.